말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 오 분 하나님의 말씀에 심기는 매일 성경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에스라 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인데요. 이제 토요일과 주일이면 에스라를 마치고 다음 주부터는 학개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묵상하되 토요일과 주일에 있는 내용까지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개혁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온 에스라는 유다 백성들이 이방 민족들과 언약을 맺고 서로 통혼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율법이 명백하게 금지하고 있는 일이요, 먼 옛날 유다 백성들이 멸망하게 된 죄였죠. 그런데 그 죄를 이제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백성들이 또 똑같이 범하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본 에스라는 기가 막혀 합니다. 그리고 저녁 제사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 기도를 시작하죠. 그 기도의 주된 내용은 회개였습니다. 우리가 어제 그 기도의 첫 부분을 살펴본 것이고요. 오늘 본문은 그 기도의 후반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라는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고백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제 살펴본 하나님의 속성이기도 한데요. 하나님은 범죄한 유다 백성들에게 영원히 분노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때가 되자 그들을 용서하시고 또 페르시아 왕에게 사랑을 받게 하여 주셔서 결국 그들이 본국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셨죠. 그런데 유다 백성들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배신했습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았죠. 분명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로 하여금 이방 민족들과 언약을 맺지도 말고 서로 통혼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거주하던 유다 백성들은 여러 가지 이유와 또 이익을 위해서 이방 민족들과 교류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그들과 언약을 맺고 결혼을 했죠. 에스라는 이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 죄가 얼마나 큰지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멸망을 당해도 할 말이 없다고 고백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라는 하나님의 너그러우신 성품에 의탁합니다. 우리를 이렇게 살아남게 하신 주님께 허물을 자백하고 우리가 얼마나 비천하고 악한 죄인인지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아뢰죠. 다시 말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분은 범죄한 백성들에게도 용서의 은혜를 베푸시고 영원히 분노하지는 않으시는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해야 될 명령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크게 두 가지 순종의 명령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알면 알수록 우리가 그분 앞에서 행한 죄들이 얼마나 악한 것인지도 알게 되어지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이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이 얼마나 선하신 분인지, 그분이 우리를 향하여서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실하심이 깨달아졌다면 우리가 순종해야 될 두 번째 명령은 우리의 죄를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자백하는 것이죠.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범한 죄를 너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은 죄는 사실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했을 만큼 심각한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사랑하고 섬기는 죄는 에스라의 고백처럼 지금 당장 진멸을 당한다고 해도 할 수 있는 말이 없을 정도로 심각한 죄이죠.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도 무뎌져서 그러한 심각한 죄를 아무렇지도 않은 죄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세상을 섬기는 것이 어쩔 수 없는 일, 당연한 일인 것처럼 여기며 살아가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죄를 정말 아파하고 심각하게 여기며 돌이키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당연히 지을 수밖에 없는 죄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돌이켜야 할 죄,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무거운 죄로 여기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돌리시죠. 어쩌면 우리 조국교회에 하나님의 은혜의 소식이 끊어지게 된 이유가 우리가 갖고 있는 우상 때문은 아닌지 우리는 꼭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토요일 본문에서는 에스라의 회개로 시작된 유다 백성들 전체의 회개 운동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에스라는 유다 백성들의 범죄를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책망하지도 않았죠. 먼저 그는 울면서 회개했습니다. 그런데 이 회개가 다른 사람들에게로 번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에스라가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면서 기도하며 죄를 자백하자 이스라엘 사람도 남자, 여자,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많은 무리가 에스라 주변에 모여서 큰 소리로 슬피 울었죠. 회개가 전염되고 번져나가게 된 거예요. 이제까지 일어났던 모든 부흥의 역사는 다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회개할 때 그 회개가 번져나가는 것을 통해 회개 운동이 일어났던 것이죠. 부흥 운동의 본질은 항상 회개 운동이었던 거예요. 이렇게 에스라와 온 백성들이 눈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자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지만 아직도 이스라엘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왜?
아직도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지막 주일 본문에 이르러서는 유다 백성들이 실제로 이방 민족들을 내보냅니다. 이방인 아내와 이방인 며느리, 또 그들에게서 낳은 자녀까지도 내보내게 되죠. 이것을 도덕적인 관점에서 해석하면 안 되고요. 성경이 제시하고 있는 영적인 관점에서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가족으로 살아왔던 이방 민족들을 내보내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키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늘 회개는 어렵다고 생각해요. 회개하기 위해서는 이제껏 익숙해져 버린 나의 우상들을 삶에서 도려내야 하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 그저 우는 것으로만 끝난다면 그것은 결코 진정한 회개일 수 없습니다. 성경이 보여주는 것은 실제로 돌이키는 데까지 나아갔을 때 진짜 회개가 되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방 민족과 통혼한 것을 울면서 잘못했다고 고백할 뿐 아니라 실제로 그들을 내보내는 실천까지 해야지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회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말씀이들의 삶 가운데에도 온전한 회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저 입으로만 회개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고백하는 죄를 실제로 삶에서 도려내고 끊어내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키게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붙잡고 같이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은 범죄한 우리에 대해서 참 신실하시고 용서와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분인 줄 우리가 본문을 통해 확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마치 호의를 권리처럼 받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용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은 죄를 가볍게 여기고 또 그 죄와 결별하기를 싫어합니다. 하나님, 죄를 사랑하고 죄를 익숙하게 여기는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짜로 우리의 죄를 무겁고 심각하게 여기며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울며 회개할 때 우리의 회개가 온 교회로 세상으로 번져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부흥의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저 눈물로 끝나지 않고 실제로 우리가 죄를 돌이킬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개혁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우리 말씀이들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고쳐지고 개혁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